I just need a little bit more of your love. I can't help myself.
아, 설레요, 설레요, 설레요. 설레요, 설레요. 자, 진짜 신들의 전쟁이죠. 예, 여태까지 모든 전섭 가장 큰 거 다 모이는 겁니다. 우선 축신화도 설레이지만 전투가 너무 설레요. 예, 지금 근성 있기로 유명한 훈등이네랑 싸우는 거기 때문에 우리 적들도 근성 있고 많이 설렙니다. 미리 좀 담배 좀 한 대 피고 올게요, 형님들. 오케이. 자, 접속됐습니다. 우후. 자, 축구 악세를 한번 만들어 보고요. 액세서리, 축복 반지, 축구 반지 졸업입니다. 자, 합성. 자, 펫부터 할게요, 형님들. 축신화 도전부터 갑시다. 어? 야, 전설 한 개도 안 떴어? 자, 변신. 변신. 지금 저희 기론들은 보스 잡고 있어요. 예, 적들 나오면 바로 합류할 겁니다. 적들 안 나와서 지금 형님들 이거 보여드리려고 하는 거예요. 와, 진짜 끝났다 이거. 아, 근데 축신화 4개 나와야 되는데. 오케이, 영호 하나. 트윈문 슈터. 합성. 자, 영웅. 자, 축신화는 확정이 된 겁니다. 여기서도 우와, 영웅 봐. 7마리 합성 보셨습니까, 형님들? 전설도전입니다. 전설도전 7번. 과연 몇 개 나오나? 하나. 펫은 4번 날라갔어요. 2번. 야, 7개 하나 나와야지. 이게 말이 안 되지. 자, 3마리. 펫도 신화 나왔다고? 아, 눈누야 축하한다. 야, 쌍신화. 야, 거봐. 미리 준비한 사람 된다니까. 전설 하나 줘. 그렇지. 자, 전설 한 개. 전설 한 개.
전설 2개! 까비. 전설! 그렇지! 전설 2마리! 우와, 나이스! 자, 축신화의 축 전설 팩까지 도전 가능합니다. Let's go 갈게요. 팩부터 가겠습니다. 신화 도전 2번입니다.
3층 전화 있어요.
피닉스 데스윙. Let's go. 신화 도전이에요. 시간 안 끕니다. 신화 도전이에요. 노란불! 두 번째도!
809마리고.
자, 한 번 실패.
아니, 저거 다 차단해갖고.
자, 두 번째 바로 갈게요. 자, 17트입니다. 예, 이것도 다 채워가요. 이것도 채우면 축신화 확정이에요. 보라색 좋아요. 두 번째 노란불! 아, 까비. 자, 어쨌든 자, 축신화 펫은 3번 남았습니다. 거의 다 채웠어요. 자, 합성 전설. 자, 2개 같이 도전하도록 하겠습니다.
이제 보스방이네요.
2개 같이 도전은 안 되지. 하나씩 도전할게요. 예, 하나씩 도전하는 게 맞는 것 같아. 왜? 축전설을 해야 돼갖고. 자, 축신화 무조건 나오는 겁니다.
아까 12시에 빼놔가지고.
보라색 신화 19트! 아, 까비.
야, 그럼 나는 같이
자, 신화입니다. 마일리지 1000장 치운 거예요. 아, 두 바퀴 다 돈 겁니다.
저는 코스
자, 우선 중복이 떠야 됩니다. 축신화 가려면. 기시연이에요. 제법해야 됩니다. 제법해야 되고 교환. 이거 제법이 안 나오면 진짜 멸망인데. 시오네나. 와, 야, 좆됐는데? 잠깐만. 뭐야. 아, 왜 또 튕기냐? 와, 씨, 뭐 나오는지도 모르겠네. 요번에 그냥 그 축신화 뭐 신화 중복 안 나오면 그냥 확정 박을게요. 예, 답 없어요. 야, 또 기시연 나왔어.
축신 안 나왔어요. 추방 3 올랐네. 야, 또 길시연 나왔어. 아, 족같네 진짜. 길시연, 라이첼 또 길시연. 아우, 그래 300방은 넘었네.